박서진의 놀라운 대역전극이 화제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연예대상에서 신인상을 수상했던 박서진이 불과 일 년 만에 최우수상 트로피를 들어올렸는데요. 일월 십일일 방송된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이에서 이 소식이 전해지자 출연진들도 깜짝 놀랐습니다. 은지원은 작년 신인상에서 올해 최우수상으로 초특급 상승을 했다며 입을 다물지 못했는데요. 보통 신인상 받고 몇 년은 걸리는 과정을 단숨에 뛰어넘은 겁니다. 더 놀라운 건 박서진 본인의 변화입니다. 과거에는 낯을 가려서 회식 자리도 제대로 참석하지 못했던 그였는데요. 이번 시상식 뒤풀이는 새벽 두 시까지 이어졌고 박서진도 끝까지 자리를 함께했습니다. 방송에서 박서진은 살림남을 통해 인생을 배우고 있다는 솔직한 심경을 털어놨는데요. 한 방송 관계자는 박서진의 성장 속도가 예능계에서도 보기 드문 케이스라고 평가했습니다. 실제로 살림남은 시청자가 뽑은 최고의 프로그램상까지 받으며 박서진의 활약이 프로그램 흥행에 큰 역할을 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박서진의 다음 목표가 대상 아니냐는 농담 섞인 응원도 쏟아지고 있는데요. 신인에서 최우수까지 내성적 성격 극복까지 모두 이뤄낸 박서진의 이천이십육 년 행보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.